Cause I'm really in love with you. When I'm looking pictures of you, I remember moments and
비호아파트 오십오 번 버스 종점 앞에 있는 감로정 버스 정류장입니다. 여기서 좌회전 하셔가지고 샘골마을 이정표 비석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샘골 마을입니다. 쭉 오셔가지고 우회전 하시면 등산로가 있습니다. 알바를 했습니다. 다시 내려간 다음에 배수지 쪽으로 가면 안 되고 벽제 배수지 쪽 아닙니다. 이쪽으로 해서 저 건너편이 교수마을 쪽입니다. 교수마을 쪽에서 오는 제이 코스도 있고 저는 샘골 마을에서 오는 제일 코스를 해서 올라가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 등산 안내도가 이제 여기에 이렇게 딱 있습니다. 저는 현위치에서 일 코스 국수봉, 두루봉, 개명산, 형제봉 이렇게 해서 올라갈 계획입니다. 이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주일 사이에 연두색 잎이 잎사귀가 사분의 일 정도 크기로 자랐습니다. 봄은 봄입니다. 산을 등산로를 지나가는데 어우, 뱀이 있습니다. 고개를 빳빳이 쳐들고 있네요. 그냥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이정표가 왔습니다. 샘꽃마을에서 삼백오십 미터 올라오고 두루봉으로 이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긴 벤치랑 어우, 헬리콥터 소리가 엄청 요란합니다.
백 미터, 이백 미터 거리인데 화면상으로는 멀게 느껴집니다. 잘 가라 국군 헬기. 광개토 부대가 있고 건너편 전망, 전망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고양동 목암지구가 보입니다. 다시 산행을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험한 길도 나옵니다. 아, 좋다. 저 멀리 북한산이 보입니다. 삼각산 뾰족뾰족하네요. 세 개가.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산 정상에는 잎이 새순만 나왔습니다. 샘골 마을에서 한 시간 넘게 걸어서 여기 삼거리까지 왔습니다. 다음에는 교수마을 쪽으로 해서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팔 미터 두루봉 남았습니다. 좌회전해서 올라가면 됩니다. 개명산 두루봉 사백팔 미터에 올라왔습니다. 컨디션도 안 좋고 목도 칼칼했는데 산에 올라오면 힘이 납니다. 이렇게 새순이 돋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형제봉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리가 잘린 도마뱀입니다. 늦가을처럼 낙엽이 부서지지 않았습니다. 낙엽 밟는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죠. 진달래랑 벚꽃도 아직 피어 있습니다. 드디어 형제봉이 오 미터 남았습니다. 앵무봉을 형제봉 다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형제봉 정상입니다. 형제봉 오백사십육 점 팔 미터입니다. 저쪽이 가야 될 곳입니다. 저 밑에는 벤치가 있습니다. 무슨 공사 중에 있습니다. 등산로 같기도 하고 전망대 같기도 하고 이런 곳이 오면서 두 군데 있습니다. 저 앞쪽이 형제봉이고 이쪽으로 해서 능선 타고 올라가면 앵무봉이 나오는데 정상 등산로는 밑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골짜기를 하나를 두고 이쪽은 봄이고 저쪽은 이른 봄입니다. 저쪽은 풀들도 안 났습니다. 저쪽 계단길을 따라서 앵무봉으로 올라가는 중입니다. 형제봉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를 걸어서 왔습니다. 오십 분 걸렸습니다. 오는 중간에 일 킬로미터 구간은 약간 중상위 정도의 난이도가 있는 산입니다. 다음 앵무봉 오백 미터를 들렀다가 다시 내려와서 수리봉을 갈 겁니다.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앵무봉입니다. 돌고개 유원지를 해서 내려갈 생각입니다. 원래는 이렇게 쭉 해서 기산저수지 수리봉을 거쳐서 말머리 고개로 갈 계획이었지만 와이프가 빨리 오라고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여위에 양주 앵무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잠시 쉬었다가 갑니다. 앵무봉 고령산 육백이십이 미터. 사실 고령산은 앵무봉이고 형제봉은 개명산, 그렇게 나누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면서 고양시청 관할 형제봉은 등산로 벤치 같은 게 많이 돼 있지만 그 형제봉에서 여기 앵무봉 오는 사이는 뭐라고 해야 될까? 별로 쉼터도 없고 그랬습니다. 여기 정상에 왔습니다. 한 육 평 정도 되는 곳입니다. 뒤로 마장 저수지랑 뭐 그런 것들이 다 돼 있고 기산 저수지, 저기는 마상 저수지인데 지금은 마상 호수공원으로 바뀌어서 완전히 관광지가 되었습니다. 자, 뛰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앵무봉 정상에서 내려왔습니다. 이 점 오 킬로미터를 삼십 분 만에 빠른 걸음으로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마장 저수지 쪽으로 내려갑니다. 백 미터입니다. 여기가 들머리입니다. 펜션 호텔 힐하우스 앞쪽입니다. 나오시면 저기 마장 호수고구 호수 공영 주차장이 있습니다. 저쪽에서 버스를 타고 가시면 됩니다.
알영교 앞입니다. 아까 들머리 쪽이 저쪽 힐하우스 호텔 쪽입니다. 여기에서 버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시내로 나가보겠습니다. 마장 호수공원이 이렇게 수변 데크랑 많이 바뀌었습니다. 관광지가 확실히 됐습니다. 흔들다리는 여기서 일 킬로미터 정도 가면 있습니다. 우선 현 위치입니다. 여기 양주역 쪽입니다. 이쪽으로 해서 마장 호수공원 해서 흔들다리까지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는 관광지가 되었습니다. 오른쪽 저 구간까지는 공사를 했고 정작 한 이백 미터까지는 했습니다. 그리고 왼쪽 여기는 일 킬로미터 넘게 완전히 공사를 끝마쳤습니다. 수변 데크라고 해가지고 엄청 잘 해놨습니다. 좀 전 삼백육십오 번 뭐 이렇게 해서 모든 버스 네 대가 양주역을 향합니다. 저는 구파발역 쪽으로 가는 버스를 타기 위해서 수변 데크를 걷고 있습니다. 중산교 다리를 건넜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양주 장흥이고 광탄으로 넘어오는 곳입니다. 편의점이 있고 이쪽으로 지금 사 킬로미터 정도 가고 있습니다. 영장 일, 이 쪽으로 해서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전주식 백반 저기 상당히 맛있습니다. 옛날 안에 들어가면 하숙집을 개조해 가지고 만든 거의 룸형 개별 공간이 있고, 안은 칠십 년대지만 음식도 그냥 그럭저럭 정겹게 나오고 좋은 것 같습니다. 호수공원이 되면서 인근 식당이랑 가든이 리모델링도 하고 엄청 깔끔하게 많이 생겼습니다. 가격도 옛날에는 좀 비쌌는데 좀 저렴하게 생긴 것 같습니다. 이제 저 앞에 삼거리가 나옵니다. 서울을 나가려면 여기서 바로 가는 버스가 없습니다. 광탄 금촌 방향으로 버스를 타시고 가셔가지고 거기서 칠칠사 번으로 해서 구팔발역으로 나가는 버스를 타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귀찮아서 왼쪽 오십 미터에서 좌회전해서 보광사 쪽으로 해서 고양동까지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한 예상 두 시간 반 정도 예상하는데, 네, 하여튼 가보겠습니다. 배터리가 없어서 그 가서 마지막 부분 잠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부터는 서울 나가는 버스 뭐 되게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장 삼거리역입니다. 여기서 삼백십삼 번이 원흥역을 갑니다. 저는 걷는 김에 쭉 계속 걸어보겠습니다. 여기에 동네 슈퍼가 세븐일레븐 편의점으로 바뀌었네요. 앞으로 쭉 가면 보광사 절이 나옵니다. 앵무봉이 저 오른쪽에 있는 높은 산이 앵무봉입니다. 제가 저쪽 왼쪽으로 해서 마장저수지 쪽으로 해서 봤습니다. 보광사 가는 길입니다. 날씨가 참 좋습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